안녕하세요. 오늘 수유역 나왔어요. 수유역에서 태극기 집회하는데, 네, 여기도 마찬가지로 민주당 텃밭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발전이 없다고 합니다. 예, 이 도시가 발전이 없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 사람들을 대신해서 싸우기 위해 나왔거든요. 근데 지금 스레드에서 뜨고 있는 게 지금 윤 대통령님 치질 과다출혈로 응급실에 실려갔다고 하는데 그거 거짓말이라고 합니다. 그거 거짓말이니까 그거 팩트체크 자대로 하시고요. 그 얘기 나누지 마시고요. 아무튼 저희 그 집회하니까 수유역 근처에 있으신 분들은 지금 오셔서 같이 행진하시죠. 안 그래도 지금 경찰들이 쫙 깔려가지고 저희 이제 가두리 양식 할 것 같은데 많이 오셔가지고 좀 가두리 양식 좀 넓혀 주십시오. 예, 많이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
죄송해요. 손이 아마 저 주머니에 있다가.